다음은 CMB 시청자들이 직접 제작하는 광주 전남 시민기자단 뉴스입니다. 광주 시청자 미디어센터에서 청소년 미디어 스쿨이 열렸습니다. 오상용 시민기자입니다.
1월 21일 광주 시청자 미디어센터에서는 청소년들의 미디어 제작과 미디어 분야 진로 모색에 도움을 줄 청소년 미디어 스쿨이 개강했습니다. 청소년 미디어 스쿨은 2월 5일까지 약 2주간 중학생과 고등학생을 대상으로 미디어의 이해와 영상 제작의 기획, 촬영, 편집 등 미디어 제작 전반에 대해 교육을 합니다.
제가 영상 편집 분야 쪽에 관심이 있어서 이번 기회에 전문적으로 배우고자 해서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기회를 통해 교내 UCC 대회뿐만 아니라 교외 UCC 공모전에 참가하여 수상을 꼭 하고 싶습니다.
평소 영상 제작에 관심이 많았는데 동아리 선배를 통해 여기에 입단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더 많은 영상을 제작하고 싶습니다.
네, 저희 광주 시청자 미디어 센터는 방학 동안 청소년 미디어 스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수업은 영상 제작의 기초부터 실제 촬영, 편집, 그리고 상영까지 아우르는 약 2주간의 프로그램으로 진행이 되고 있고요. 중등부와 고등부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고등부 같은 경우에는 저희 시청자 미디어 센터의 청소년 영상 제작단 동그라미에 입단하는 과정인데요. 이 동아리 자체는 벌써 12년부터 해서 5년째 운영이 되고 있고 벌써 10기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 친구들이 만든 영상 작품들은 각 지역의 방송국이나 아니면 각 지역 영화제, 그리고 또 전국 단위 공모전에서도 많은 수상이나 방영을 해서 우리 지역과 전국적으로도 많은 활동을 갖고 있고요. 앞으로도 이 친구들의 활동을 기대해 주시고 청소년 미디어스쿨도 많은 관심을 바라겠습니다.
학생들은 조별 다큐멘터리와 드라마 등을 기획 제작하여 시사회를 거쳐 시청자 참여 프로그램에 출품할 예정입니다. 올해로 개관 10주년을 맞이하는 광주 시청자 미디어센터는 미디어 분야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 시민, 학생들을 대상으로 다양한 영상 콘텐츠 제작을 위한 각종 미디어 교육, 장비 대여, 제작시설 대관 등을 무료로 지원하고 있습니다.